아니야. 저희가 집에 갈게요.
아니 그냥 집에 같이 가자 그래도 안 된다고.
오
오.
어 예리하다.
예리해 개꿀.
뭐 뭐?
역시 심판
24초.
영석이 형 박현민 닮지 않았어?
아 약간 박현민 닮았다.
오빠 한 번 믿어.
박현빈 나왔다고요?
이 새끼 이 새끼 아직 술이 안 깼어 내가. 볼 때.
넓게 넓게.
가라 탱크. 탱크보이 개꿀.
받아줘 받아줘.
너무
원호야 너무 많아.
너무 멀- 너무 멀었었다.
안.
개꿀. 씨.
제껴 제껴. 아니 쟤네 보고 제끼라는 게 아니라.
리바운드 개꿀. 씨. 박스아웃 개꿀.
손만 들어 손만 들어 그냥 더 더.
잡아줘. 안 들어갔다. 박스아웃 개 개망.
아, 아, 아깝다.
얘들아 박스 아웃 해야지.
나 나이스 수비, 나이스 수비.
아무리 깔 깔아드려도.
박스아웃 개망.
영석이 형 돌잖아 이거. 붙어 있어. 나이스 비.
안 들어왔어. 아, 아 진짜 슛 좋네요.
아.
아.
점프했으면 막았는데.
원영아 들어와. 민준아 올라와.
스크린 좀 걸어줘야 돼, 스크린. 아, 나왔어, 나왔다, 나왔다.
나왔어 나왔어.
어 배준경.
나이스, 나이스.
야 준영이 스크린 걸어줘.
잠깐만 신발 타임.
신발. 신발.
11호 씨.
민준아 올라와. 11호 아직 안 왔지. 지훈이.
민준이 형 비었다.
아니야.
아.
Good. 아.
아, 아.
재정비해봐 뭐해?
개꿀.
민준아, 민준아 너가 스크린 올라오라고.
뭐야 이거?
손만 들어.
게이드 뭐야?
뭐해?
그냥 줌? 그냥 줌?
형 시간 시간. 시간 보고.
개꿀?
Good shot. 아.
아, 너무 골대가 생각보다 나, 낮아.
어, 아, 까비. 백, 백!
형 빼요!
종아, 뒤 있잖아. 네가 잡고 있어야 돼, 거기는. 패스 가잖아.
저게 뭐야? 그냥 혼자 드리블 한 손을만 치고 뭐야?
원웅이 형 그냥 그냥 쭉 빼야 되는데 왜 앞에 나가지?
다 끝났어. 마무리만
마무리.
말하지 마. 대대에 들어오잖아.
벤치 테크니컬 먹어 그러면.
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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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
One shot one shot. 형 one shot 영석이 형 영샷.
Good shot! Nice nice!
백!
파울로 끊어도 돼 파울로 끊어도 돼 한 번은.
가!
4초, 3초, 2초.
가! 나이스!
바로, 바로, 바로.
바로! 아! 저렇게 들어가면 엄청 웃겨.